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루이스 캐럴 지음, 김양미 옮김, 김민지 일러스트. 출판사 인디고. 1. 토끼 굴 속으로. 언니와 함께 강둑에 앉아있던 앨리스는 점점 따분해지기 시작했다. 언니가 읽는 책을 한두 번 힐끗거리긴 했지만 책에는 그림도 대화도 보이지 않았다. 앨리스는 속으로 생각했다. 그림도 대화도 없는 책이 도대체 무슨 재미람? 그래서 앨리스는 데이지로 꽃다발을 만들까도 생각했지만 꽃을 꺾으러 다니는 게 번거롭게 여겨졌다. 더운 날씨 탓에 잠은 쏟아지고 머리가 멍해 무척 애를 써야 했다. 그때였다. 갑자기 눈이 분홍색인 흰 토끼 한 마리가 앨리스 옆을 쌩하니 지나갔다. 그거야 뭐 특별한 일은 아니었다. 토끼가 이런 이런 너무 늦겠는걸? 하고 중얼거리는 소리를 듣고서도 앨리스는 그다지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았으니까. 나중에 찬찬히 돌이켜보니 분명 이상한 일이었는데 그때는 웬일인지 모든 게 자연스러워 보였다. 하지만 토끼가 조끼 주머니에서 회중시계를 꺼내 쳐다보고 불이 나게 뛰어가는 모습을 실제로 보자 앨리스도 자리에서 벌떡 일어날 수밖에 없었다. 그도 그럴 것이 지금껏 한 번이라도 조끼를 입은 토끼나 조끼 주머니에 시계를 넣고 다니는 토끼를 본 적이 없었기 때문이었다. 호기심이 솟구친 앨리스는 토끼의 뒤를 쫓아 들판을 가로질러 뛰기 시작했다. 다행히도 토끼가 울타리 아래로 난 커다란 굴 안으로 쏙 들어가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다. 앨리스는 바깥으로 다시 나올 수 있을까 하는 생각 따윈 아예 없이 토끼를 따라 무작정 굴로 뛰어들었다. 터널같이 길게 쭉 이어지던 토끼굴이 어느 순간 느닷없이 아래로 푹 꺼졌다. 앨리스는 어떻게 멈출 틈도 없이 깊고 깊은 굴 속으로 떨어져 버렸다. 굴이 너무 깊은 건지 떨어지는 속도가 너무 느린 건지 앨리스는 주변을 살피며 다음엔 무슨 일이 일어날까 궁금해할 여유가 있었다. 앨리스는 먼저 어디로 떨어지는지 알고 싶어서 아래를 내려다보려 했지만 너무 깜깜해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그래서 이번엔 벽 쪽을 보았는데 찬장과 책장이 빽빽하게 들어찬 데다 여기저기 지도와 그림들이 못에 걸려 있었다. 앨리스는 찬장에서 단지 하나를 빼들었다.
단지에는 오렌지잼이라는 딱지가 붙어있긴 했지만 아쉽게도 속은 비어 있었다. 앨리스는 단지를 그냥 떨어뜨리면 혹시 누가 맞아 죽지나 않을까 싶어 아래로 떨어지다가 지나치던 찬장 하나에 가까스로 단지를 밀어넣었다. 앨리스는 속으로 생각했다. 와, 이렇게 한번 떨어지고 나면 계단에서 굴러떨어지는 일쯤은 아무것도 아니겠는걸? 가족들이 얼마나 용감하다고 생각할까? 이젠 지붕에서 떨어져도 찍소리 하나 안 내야지. 그건 정말 그럴듯한 생각이었다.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정말 끝없이 떨어지기만 하려나? 앨리스가 소리내어 말했다. 도대체 얼마만큼 내려온 걸까? 지구 중심에 가까워진 게 분명해. 그래, 한 6,000km쯤 된 것 같은데. 알다시피 앨리스는 학교 수업 시간에 이런 공부를 한 적이 있었다. 이야기를 들어줄 사람이 없는 탓에 지식을 뽐내기에 그다지 좋은 때는 아니었지만 반복해서 말해보는 것도 좋은 복습이 될 터였다. 그래, 딱 그쯤일 거야. 그럼 위도와 경도는 어떻게 되지? 앨리스는 위도와 경도에 대해서는 하나도 몰랐지만 말하기에 꽤나 멋진 말이라는 생각이 들었다.